에이비씨 대소관계가 주어져 있습니다. 첫 번째 식은 에이비를 경계라고 양쪽 범위이기 때문에 A에서 B에서 이쪽 범위인 거고, 두 번째 식은 비씨니까 B랑 C랑 이런 형태로 될 테고, 그럼 여기에서 연립이니까 공통범위 생각해 보면 얘가 공통범위가 되고 A에서 C에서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팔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에이씨만 물어봤네요. B는 알 수가 없고, 그래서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에 마이너스의 팔이 영보다 작아, 얘를 푸세요니까 x 마이너스의 사, 정수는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 다섯 개가 있습니다.